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부활을 확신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에 네, 마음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난 오늘 처음 듣는 말씀이다, 이런 마음 가지고 편안하게 예, 사모하는 마음으로 들으시면은 예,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따라서 한번 보겠습니다. 부활을 확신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예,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예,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셔서 오순절 성령과 함께 왕권을 가지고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성전 삼으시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머리로 함께 살고 계셔서 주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새 언약을 늘 이루면서 사는 우리와 친밀한 교제를 하시며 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아, 오늘 전할 말씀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아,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에는 일부가 죽은 자의 부활은 일어날 수 없다고 어, 주장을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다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믿음도 헛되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모든 것이 부활이 없다면 헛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과 사망, 마귀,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의 첫 열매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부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사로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병들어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보고 예수님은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나사로는 죽었지만 깨어날 것이기 때문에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잠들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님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우리 예수님께 말씀하셨어요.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이 되었습니다. 유대 나라에서는 간혹 혼이 죽은 지 삼 일 만에 돌아와 살아나기도 한다고 하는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전설을 깨버리셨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우리 주님 말씀하시죠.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랬더니 배로 동인 채로 걸어 나왔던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아버지의 영과 성령, 이렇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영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어야 구원을 받는 것이고 부활의 첫 열매에 속하여야 예수님처럼 부활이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우리 마음에 굳은 마음이 있다면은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바른 성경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가운데 새 영을 줄 것이니 내가 너희 육신으로부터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 같은 마음을 주리라. 굳은 마음은 돌 같은 마음이라고 이렇게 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은 또 뭐라고 또, 어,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 정신을 넣어주며 너희에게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순종하는 마음을 줄 것이며. 네. 굳은 마음은 돌같이 굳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돌짝박 같은 마음을 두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굳은 마음은 어디로부터 오게 되었는가? 바로 아담의 범죄로 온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아담의 범죄로 이제 사람들은 땅은 저주를 받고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 마음밭도 포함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죄를 짓게 했다는 것이죠. 죄를 짓게 하였으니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사람의 육체의 재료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영적으로는 마귀에게 사람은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담의 범죄함으로 사람은, 아담의 모든 후손들은 영의 죽음과 땅에까지 저주를 받고 일평생 사는 동안 마귀의 종노릇을 하는 이런 신세가 되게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돌짝배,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자요. 돌짝밭 같은 마음, 굳은 마음이기 때문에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서 자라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난이나 이런 환경에 어려움이 올 때는 감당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굳은 마음은 이렇게 마귀의 공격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굳은 마음을 제거하지 못한다면 말씀과 생수가 없으므로 더러운 귀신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비고 청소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저와 여러분들이 한독 축제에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 한독 축제에도 많은 은혜를 받고 생수의 은혜를 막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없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더러운 귀신이 자기가 나왔던 집을 자기 집이라 하고서 다시 들여다볼 때에 와보니 비고 청소되었거늘 텅 비어 있었다. 우리 마음 심령에 생수가 없고 말씀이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된 상태, 청소되었거늘 텅 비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 거하기 때문에 전보다 더욱 어려운 형편이 된다 하는 걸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굳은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면 더러운 귀신이 집을 짓게 되고 영향을 받아서 육신의 생각으로 남을 판단하고 또 정죄하고 환경의 문제에 부딪히면 때로 걱정하게 되고 염려하고 불안, 두려움, 스트레스, 때로는 우울증, 이런 질병, 이런 등등의 고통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삼킬 자, 마귀가 삼킬 자, 마귀가 자기의 밥으로 알고 삼켜 어? 먹으려고 하는 음? 그러한 영혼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자를 말하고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염려를 하나님께 다 맡겨버려야 되는데 맡기지 않으면 염려하는 사람, 근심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이 바로 마귀에 공격할 수 있는 마귀의 그러한 삼킬 자, 밥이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성전 삼으시고 예수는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머리가 되어 살수록 생수를 박 부어주심으로 새 영을 우리 마음속에 두어 새 마음인 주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삼 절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말씀하신 증거를 너에게 구함이니. 사도 바울은 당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증거를 말하는 것이, 말하라고 하는 것이냐, 이렇게 아주 답답한 나머지 화를 내면서까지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늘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주님과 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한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을 받은 자니라. 네. 부활하신 주님의 영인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없다면 부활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부활하지 못한다면 믿음도 헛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광주에 있는 어느 교회에 그 모임에 한번 가본 일이 있습니다. 그 교회 가보니까 강단의 현수막으로 아주 잘 써 있는데 이런 글씨가 써 있었어요. 생수의 강이 폭포수처럼 흐르는 교회. 야, 대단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 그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 것인가. 그 담임 목사님이 예, 설교할 때에 들어보니까 이 십자가의 비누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외적으로 어, 십자가의 보혈에 흐르는 그런 걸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그리스도 예수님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흐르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런 은혜와 부활의 이러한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설교를 들어볼 때, 아, 이것은 외적인 성령의 역사에 대한 그런 말씀으로서 한마디로 말하면 율법의 그러한 설교였구나 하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도 바울처럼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을 하며 친밀한 교제를 하며 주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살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자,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생수를 구하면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생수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인 이 생수가 부어질 때에 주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역사로 깨달아지게 되므로 사도 바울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며 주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샘천 우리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인 생수를 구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면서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님과 동행하며 친밀한 교제를 함으로 굳은 마음을 제거버리고 율법의 모든 껍데기를 벗겨버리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천국을 누리며 새 언약의 복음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기도 한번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죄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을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를 성전 삼으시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머리로 이렇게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살 수 있는 이러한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주님과 교제하며 날마다 천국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